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건티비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그래니 할머니 게임. 오늘은 이 할머니를 펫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그걸 잘 안 되더라고요. 김앤팔님이 잘, 김앤팔님이 하신 대로 했는데 잘 안 되네요. 아, 됐긴 됐는데 할머니한테 맞았어요.
사용하는 파워 핸들 블렌더를 증정.
안 돼, 안, 잘 안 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Easy mode. Easy mode. 자.
좋습니다. 아, 그런데 이 교통사고는 물론 일상생활 중에서 넘어지거나 크게 다치셨을 때 중환자실 이용하신다면 비용이 더 만만치 않잖아요?
아, 좀 무섭네.
네, 그렇습니다. 케이비 운전자 보험에서 상해 중환자실 입원 일당으로 첫날부터 십만 원씩 백팔십 일 한도로 보장되고요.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자, 먼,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아니지만
자, 먼저, 저는 기본 아이템으로 그걸 먹어줄게요.
그래서 케이비 운전자 자동차 부상 보장 일 급에서
어디야, 씨. 어씨, 없네?
사고가 날 때마다 십만 원씩 정액 보장해드립니다.
아니, 없어. 해머는 나의 생명인데.
사고라는 게 큰 사고도 걱정, 작은 사고도 걱정, 걱정 안 되는 사고는 없잖아요. 운전 하루 이틀 하고 말 것도 아닌데.
아, 잠깐만. 이 할머니 온다.
애들 아빠가 가입해서 다행이지 정말
자, 일단 숨고 일 층으로 내려가 그걸 들-, 방, 해머를 들고 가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비 운전자 보험은 단 일 원도 오르지 않는 보험료에다 만 십팔 세부터 육십 세까지 이십 년이나 이십 년 만기 자가용 운전자 기준 남녀노소 구분 없이 전 연령 월 만 원입니다.
이제 하-, 대규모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이 할머니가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케이비 운전자 보험이었습니다. 케이비 상해보험 운전자 보험.
음,
상담 완료 고객 바야흐로 간편하게 사용하는 파워 핸들 블렌더를 증정.
교통사고 처리 보장, 벌금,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 보험금, 계약 시 일 회 보상입니다.
숨는 게 중요하죠? 아, 잠깐만. 아, 또 온다. 아, 아, 잠깐만. 또 오네?
음주, 음연, 도주사고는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본 상품은 만기 일부 환급형 상품으로 중도 해지 시 해지 보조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는 돌아가거나 없을 수 있으며 제시된 금액은 금리에 따라 변동되므로 미래의 수익을 고려하여 선택합니다.
이 할머니는 어떻게 해야지 죽일 수 있나? 그냥 기본 아이템으로 석궁을 먹고 그럴까, 그렇게 할까요?
신속 또는 공원활동 목적으로 전문 등반, 행글라이딩 등의 활동 중 사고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계약자는 청약을 한 달부터 삼십 일 이내 또는 대표이사는 십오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하고 청약 미녹 시 약관 개선 및 설명 의무 불이행 시 청약 수리금으로부터 삼 개월 이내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
그냥 저는 기본 아이템으로 석궁을 먹고서 할머니를 기절시킨 다음에
모든 보험 상품의 공통사고는 최대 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기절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해머를 들고 감옥에 가서
우리 아이 건강
판 뜯고 그 다음 판 뜯고 그 다음에 감옥으로 들어가서 비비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나비스 키즈 오메가쓰리
어이, 깜
장환경을 더 건강하게 변신!
설마 삼 층으로 가는 거 아니겠지?
세나비스 키즈 히어로 삼총사로 모두 다 잘하는 우리
아, 설마. 아, 잠깐만.
엄마도 오늘 아기 백조를 사랑해요. 엄마도 킨더로 사랑을 보여줄게.
부드럽고 맛있는 킨더 초콜릿 백 그램 속에는 우유와 달콤과 단백질이 그대로.
들킨 거 아니겠지?
킨더 초콜릿.
제발, 들키지만 말아줘. 아, 이쪽으로 가면 먹기가 힘든데.
공식 통역사가 되고 싶었는데 결혼을 하고 좀 자유로운 일을 찾고 딱 재능을 만난 거죠.
이 할머니는 되게 끈질기네요. 이쪽으로 가면 되게 불안해요.
저도 진짜 놀랐어요. 제가 아이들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지금은 팀장인데 공무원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재능 스스로 선생님, 제 삶의 터닝 포인트. 행복한 변화. 재능 스스로 선생님.
아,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지?
닌자 나이트 크롤러가 킬로에게 쫓기고 있다.
음.
스릴 넘치는 닌자고의 추격전은 계속된다.
아, 나 이 할머니 짜증나네.
시리즈.
이 할머니 지금 짜증 죽여버리고 싶다.
더욱 새로워진 베이블레이드 버클 배틀을 소개할게.
갔겠지, 이제. 아, 들켰다.
지역대회와 함께 새로운 랭킹 포인트로 새롭게 시작될 거야. 공식 리그화된 단체전도 즐길 수 있고 우승팀에게는 혜택을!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올해 유럽에서 세계대회가 펼쳐질 예정이야. 이천십팔 년에도 계속되는 베이블레이드 배틀!
죽을 거야.
열심히 실력을 길러서 다시 만나자.
죽을 거야.
언젠가 알게 될 거야.
죽을 거야.
넌 분명 알게 될 거야.
이 할머니는 나한테, 나는 할머니한테 죽을 거야. 아니다. 그 버그를 쓰는 수밖에 없어. 자, 이제 할머니 오면은, 아, 이 할머니는 짜증난다. 이게 오 일 되면 죽다고요? 아, 나 씨. 아, 나 그럼 일단 먼저 빨리 형아를 발견해야 된다. 아니, 이쪽은 아무런 단서가 없어. 아, 아, 뭐라고 말을 하는데? 뭐라고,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할머니가 더 이상 안 깔도록 조심해야 되겠죠.
재능티비. 전국 방방곡곡 살고 있는 나와 비슷한 청춘 친구들 모두
아, 없어.
올해 초등학교에 들어가는 귀여운
아, 잠깐. 이 할머니. 이 할머니는 너무나도 짜증난다.
참여 방법은 이천십팔 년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사진 초등학교
죽을 거야.
친구들에게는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아, 재미있는 프로가 없다.
알타는 독수리처럼 타고난 탐지 능력이 있거든. 네 변호사가 뱀처럼 위장을 잘하는 것처럼 말이야.
잠깐만. 죽을 거야. 이제 죽을 거야. 어디로 오는지 보자.
다이아몬드 쉴드라면 방패구나.
우리 메카드를 방패다니 도저히 용서 못해. 메카드 메카. 아유, 큰일 났네. 처음 만나는 외국인인데 어떻게든 친절하게 보여야 해.
자, 일단.
일단은 아무 말이나 비슷한 단어를 말해볼까?
대체 무슨 의미이길래? 나중 일을 벌써부터 걱정할 필요가 없어. 정말로 이루고 싶은 꿈이 생길 때까지는
헐. 이렇게 죽는 거구나. 아, 일단은 그 버그를 하지 못했는데, 아, 나 짜증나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은 재밌는 영상으로 보내드리죠. 이러면 뿅!
강인아.